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기독교 윤리 제14주차 마지막 수업이 되겠습니다. 15주차는 기말시험으로 대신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잘 기억해 주시면 고맙겠고요. 기말시험의 문제는 한 문제인데 그 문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동성애에 대한 기독교적 입장과 동성애와 연관되어 있는 성서 본문을 해석하고 그런 다음에 이 동성애 문제에 대한 여러분의 입장이 무엇인지 논하라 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자, 분량은 준비해야 할 분량은 2페이지 정도입니다. 2페이지 내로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제출할 때에 중간 시험과 기말 시험 그리고 독서 보고 이 세 개를 다 합해서 제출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출할 곳은 학이동네 카페에 제출을 해 주시든지 또 아니면 교수 이메일 밑에 자막이 있는데 제 메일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마지막 수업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결론을 우리가 내지 못했습니다. 동성애 관련해서 결론을 내지 못했는데 이번에 결론을 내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용의 기독교 윤리라고 하는 제목으로 제가 결론을 좀 내리고자 합니다. 먼저 이 수업을 하기 전에 누가복음 15장 11절에서 32절에 이 말씀을 우리가 읽고 그 말씀을 중심으로 포용의 윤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제가 제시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을 대신해서 읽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가라사대 어떤 사람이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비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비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누어 주었더니 그 후에 며칠이 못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허비하더니 다 없이 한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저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하나에게 붙여 사니 그가 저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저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이에 스스로 돌이켜 가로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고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여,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얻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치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상거가 먼데 아버지가 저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가로되 아버지여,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얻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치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저희가 즐거워하더라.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에 풍류와 춤추는 소리를 듣고 한 종을 불러 이 무슨 일인가 물은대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그의 건강한 몸을 다시 맞아들이게 됨을 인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저가 노하여 들어가기를 즐겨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아버지께 대답하여 가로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기와 함께 먹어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다. 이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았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오늘 저는 이 결론을 이야기를 하면서 몇 가지 이 구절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제시하고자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은 우리의 윤리는 포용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포용의 기독교 윤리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결론을 맺고자 합니다. 첫째로 포용의 기독교 윤리는 타자를 끌어안기의 윤리입니다. 여기에 구절에 보면 아직도 상거가 먼데 아버지가 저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라고 하는 구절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중요한 의미를 배울 수 있는데 그거 첫 번째가 포용은 두 가지 행동에서 이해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는 타자를 먼저 보고 달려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목을 안는 것, 즉 두 팔을 벌려 끌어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구절에서 두 가지 행위가 나오게 되는데 상거가 멀지만 아버지는 아들을 먼저 봅니다. 상거가 먼데 아버지가 저를 보고 타자를 먼저 보고 달려가는 것이 포용의 윤리입니다. 그리고 목을 안고 입을 맞춘다라고 했을 때 목을 안는다는 것은 두 팔을 벌려 끌어안는다는 것입니다. 목을 안는다는 것은 벌써 내가 그 사람을 받아들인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포용은 이 두 가지 행동이 됩니다. 타자가 나를 먼저 보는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보아야 되고 내가 먼저 팔을 벌려 끌어안아야 된다는 겁니다. 목을 안고 끌어안는 행위입니다. 포용은 몸짓으로 이 두 가지 행위를 전제로 하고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로 타자를 끌어안는 행동은 자기 폐쇄적 정체성에 대한 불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타자를 끌어안는 행동은 결국 내가 마음의 문을 열지 않으면 남을 받아들이기가 어렵습니다. 우리는 대체로 자기 폐쇄적 그런 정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가지고 있는 자기 정체성에 대한 불만을 가져야 타인에 대해서 문을 열 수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여기에서 타자를 끌어안는 행동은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이 두 가지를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무엇인가 하면 관계라고 하는 것인데 이 관계는 옳음과 규칙에 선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이 옳고 그른가를 따지는 것이 아니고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 1차적입니다. 아버지는 아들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너가 잘못했으면 나한테 용서 받아야 돼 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한 것이 아닙니다. 여기에서 관계는 무엇이 옳고 그런 것을 따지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관계를 먼저 회복하는 것이 우선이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29절에 보면 여러 해 아버지의 명을 어김이 없거늘 아들은, 첫 번째 아들은 그 이야기를 합니다.
돌아온 아들을 위해서 풍류 소리가 나고 음악 소리가 나는 것을 보고 화가 나서 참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이제까지 아버지께 해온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아버지께 명을 어김이 없었다. 이 첫 번째 아들의 항변입니다. 첫째 아들은 그의 도덕적 규칙 또는 도덕적 올바름 때문에 분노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그런 사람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버지의 명을 어기지 않는 도덕적 사람은 허랑방탕한 사람보다 더 인정받아야 할 자격이 있습니다. 순종해야 할 때 마땅히 순종했던 사람이고 무책임하게 명령을 어긴 사람보다 더 칭찬을 받아 마땅합니다. 충실하게 남아있는 사람은 집을 나간 사람보다 더 나은 대우를 받아야 마땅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 해 아버지의 명을 어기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분노했던 이유입니다. 둘째로 우리가 포용의 기독교 윤리를 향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배제는 관계를 방해하거나 포기하는 것입니다. 배제는 연결된 이음새를 잘라냄으로써 스스로를 상호 의존적 형식을 벗어나 극단적 독립의 위치를 차지하려는 태도다. 미로슬라브 볼프는 예일대학교의 조직신학 교수인데 그가 지은 배제와 포용이라고 하는 책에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배제는 쉽습니다. 관계를 끊으면 됩니다. 그거는 굉장히 쉬운데 배제는 관계를 방해하거나 포기하는 것입니다. 너무 쉬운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볼프는 그 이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죄를 배제로 본다는 겁니다. 결국 배제하는 그 행위는 일종의 죄라고 규정을 합니다. 볼프의 책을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포용의 기독교 윤리는 동일자에 저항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동일자, 하나는 동일한 정체성, 나와 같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를 들면 왼손잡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왼손잡이들은 어릴 때부터 매를 맞고 오른손으로 글을 쓰도록 훈련을 받았습니다. 왼손잡이를 이해를 못한 거죠. 그거는 정상이 아닌 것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사회는 이와 같이 다 나와 똑같아야 한다. 동일성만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둘째로 동일자는 존재의 다름과 차이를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타자의 존재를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 동일자의 태도, 그러한 입장에 있는 사람들은 타자의 존재를 받아들이고 있지 않습니다. 셋째로 동일자는 자신의 기준을 강요하거나 충족시킨다고 볼 수 있습니다. 추방하거나 동화되거나 종속과의 폭력과 무관심을 생산하는 경우가 이와 같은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포용의 기독교 윤리는 인식론의 차원을 넘어 행동의 차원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이 말의 의미가 몇 가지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데 그 중에 첫째가 행동의 차원은 용서의 고백 이전에 위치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19절에서 20절에 보면 이 구절을 통해서 행동의 차원은 용서 고백 이전에 위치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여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얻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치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 아버지께 돌아가니라. 아직도 상거가 먼데 아버지가 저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관계는 악행에 대한 고백이 선행되는 것이 아니라 관계가 이루어진 다음에 고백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20절, 21절에 보면 아버지가 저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가로되 아버지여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얻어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치 못하겠나이다.
엠마누엘 레비나스는 존재와 다르게 혹은 본질을 넘어라고 하는 작품에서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얼굴과 얼굴의 맞댐이란 의미의 원초적 사건으로 모든 규범적 자유와 의미를 제공하고 그리고 이성 그 자체의 조건을 해체하는 행위이다. 따라서 얼굴과 얼굴의 맞댐은 규정할 수 없는 초월의 존재로 만난다. 그리고 그는 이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얼굴을 통해 드러나는 윤리적 힘과 저항은 역설적으로 타자를 정치적 의미에서 힘으로 지배하겠다는 권력에 대한 절대적 포기다. 아주 의미심장한 이야기를 합니다. 관계는 악행에 대한 고백이 먼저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관계가 이루어진 다음에 이루어지는 고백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 강의 노트에서 있던 이야기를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용의 윤리적 방식은 둘째 아들의 생각 속에 그 전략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포용이 일어나기 위해서 고백이 먼저 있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20장 21절은 매우 중요한 포용의 윤리에 대한 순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순서를 뒤바꿉니다. 먼저는 자신의 악행에 대한 고백으로 아버지께 용서를 구하고 아버지로부터 용서가 받아들여진 후에 그의 모든 관계가 회복됩니다. 하지만 이 구절은 정반대의 구절입니다. 둘째 아들은 일어나 아버지를 만나면 먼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으니 이제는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수 없고 품꾼 하나로 여겨달라는 말을 해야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상황은 정반대로 흘러가고 마는 것입니다. 아버지가 먼저 둘째 아들을 보고 달려가 끌어안고 입을 맞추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먼저 팔을 벌려 집으로 돌아오는 아들을 끌어안았다는 것입니다. 그런 다음에 아들의 고백이 이어집니다. 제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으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수 없나이다. 말하자면 관계가 회복되어지면 고백이 이어집니다. 고백이 이어지고 난 후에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고백이 이어지고 난 후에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것은 인간의 방식이고 우리의 방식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방식은 정반대입니다. 하나님의 방식은 관계를 회복한 후에 우리로 하여금 고백해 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기독교 윤리 제14주차 첫 번째 강의는 여기서 마치고 두 번째 강의에서 여러분을 뵙도록 하겠습니다.